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밤사이 곳곳으로 내리던 비는 대부분 그치면서 날이 점차 개고 있습니다. 다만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조금 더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들 지역도 저녁 무렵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비가 그치고 나면 불청객 황사가 몰려옵니다. 몽골과 내몽골 고원에서 발원한 황사 일부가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밤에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 옅은 황사가 나타나겠는데요. 내일까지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고요. 때문에 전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날 것으로 보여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남은 연휴 기간 대체로 맑고 따뜻하겠고요. 일부 지역으로는 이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며 다소 덥게 느껴지기까지 하겠습니다. 단 토요일에는 아침까지 중부 내륙으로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일요일에는 제주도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황사의 영향으로 연휴 내내 공기가 탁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요. 나가실 때 먼지 농도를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겠지만 공기 상태가 좋지 못하겠습니다. 낮 동안 서울 이십삼 도, 춘천 이십오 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간간이 구름만 조금 지나겠고요. 낮 기온 강릉 이십오 도, 울진 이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맑은 하늘 아래 낮 기온이 이십오 도 안팎으로 크게 오르겠습니다. 단 경북 일부 지역으로 대기가 건조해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상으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또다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월요일 충청 이남에 비가 시작돼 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체계적으로 확인하고 올바른 행동 요령으로 관리합니다. 더불어 에너지 절약까지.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k.